카페 가서 충전시켜야지.
어?
어, 그러면
큰 차이 없어. 근데 얘는 이렇게 사이즈가 헐렁헐렁. 나는 조금
해야지.
네, 알았어. 전기차. 이렇게 맞나?
시설은 다 돼갑니까?
아니요?
언제쯤 될까요?
아직 공사도 안 했습니다.
시설은 한 시, 네, 이제 시작할 거예요.
공사 이제 공사해야 돼서.
언제, 언제쯤 다 되겠습니까?
어, 십이월 첫 주나 둘 주?
그러면 안 됩니다. 이게 거의 시설 다 해놓고 오셔야 됩니다.
아, 그런 거예요?
아, 그래요?
적게만 적고
사업, 사업자 등록증을 먼저 받으려고 한 거라.
시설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들었을 때. 근데 시설이 안 되면 우리가 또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증만 전자받아서 십이월 달에 하실 거면 지금은 안 되고 일단 적게만 적어가 주시고
음,
네.
하셨다가 시설이 한 반 정도 되고 나면 그때 다시 오세요.
아, 그럼 이거는 그냥 가져가야 되겠네.
일단 적는 것부터 먼저 해드릴게요.
어딨지? 상호정문비?
응?
상호, 다 찾았다.
위에 입구도 있을 텐데.
그런 건 어디다가 뭘 해야 돼요?
아, 주차장 올라가야 되는구나.
와.
여기 꼭대기 갈 거지?
응?
꼭대기 갈 거지?
음.
꼭대기 갈 거지?
꼭대기가 뭐 있어?
꼭대기부터 시작하는 거래?
음.
여기가 아울렛.
어디? 이, 우와.
그래서 종류가 너무 거야, 이거.
진짜?
어.
음.
어. 꽃마다
음. 조립식이니까 이런 우드 느낌도 달아도 봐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컵이나 오, 어, 몰랐는데 터치네.
터치야?
터치보다 위로 올리는 게 낫지 않나?
낫지.
아니면은 이런 오픈형은 먼지가 많이 쌓이니까
오래 쓰는 건 당연하다.
그렇겠지?
아, 맞긴 맞아. 이런, 이런 거 찾고 있잖아.
어.
약간 우드 느낌.
그러니까 지금 보는 거잖아?
우드.
그렇다고 요런, 요런 느낌인데 선반. 선반을 달아야 되는데 만약에 아이보리 톤이 들어가도 괜찮으면 요렇게 해가지고 선반을 또 달고. 닭갈비 스테이크랑 불고기 볶음밥, 치킨, 크로케, 감자튀김, 돼지목살, 스테이크 이렇게 이케아에서 시켰어요. 그리고 맛있다.
자리 좋네, 여기.
장난 아니다.
공포장 갖다 놓고 찍어주세요.